아이고야. 쭈꾸미? 쭈꾸미야? 진짜 난리 난리 난리. 아, 힘 빠져. 아, 힘들어. 쭈꾸미. 음, 조금만 닫을까? 아, 그냥 열어놓을까? 아휴. 쭈꾸미야? 아이고, 눈물 어떡할 거야? 응? 응. 아우, 이거 다 치워야 되는데 미치겠네. 완전 <laughs> 힘이 너무 빠져서. 쭈꾸미? 쭈꾸미 이리 와봐. 안녕, 너 한 번 더 넣자. 어차피 시간 똑같아. 쭈꾸미. 쭈꾸미? 아휴, 뿌또야. 아, 맞다, 난리 났어, 진짜. 미치겠다. 아휴. 쭈꾸미, 아유, 눈 어떡할 거야. 아, 눈, 아유, 아가, 아가, 아가. 밥 좀 먹어야 되는데, 너. 아이고. 쭈꾸미? 아유, 눈물 이렇게 자꾸 나서. 아, 쭈꾸미? 아, 뿌니야. 너도 고시겠다. 내일이나 모레. 아이고, 재채기. 아, 쭈꾸미. 쭈꾸미? 응, 아까, 아까. 아, 뿌니야. <laughs> 뿌니. 나초야, 나초 너 좀 보자. 아, 너는 아직 괜찮은데 이제 어차피 내일이나 모레 또 터지겠지? 쭈꾸미. 아까, 어, 그래 그래. 어, 쭈꾸미? 여기 다, 물 다 엎어갖고. 뿌니야. 뿌니. 주루 줄까? 뿌니야, 일로 와봐. 뿌니. 이리 와. 생냐생씨 이리 오세요. 뿌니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뿌니야, 이리 와. 뿌니, 이리 와. 난장판, 난장판. 뿌니야. 괜찮? 아, 언제 치우냐 또. 아, 아, 물, 물 좀 닦아야겠다, 물. 엄마 근데 그거 어디다 놨냐? 기억이 안 나네. 은희야. 아이고. 탄탄 안 힘들어? 아휴. 응. 안 쓰러져, 안 쓰러져. 아, 이거 어딨지 도대체. 아이고. 쪼꼬미? 그치. 음. 아이씨. 아이고, 캣폴 미치겠네. 아, 아, 지금 난린데. 좀 이따가 물 마시고. 아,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뭐 들으실 수도 있고 그냥 켜놨을 수도 있고. 아, 지금 이 쉼터인데 음, 애들 약 먹인다고 지금 좀 많이 난장판입니다. 여기 애들이 완전, 아, 안녕하세요. <laughs> 봉봉봉 집사님. 아, 저 지금 애들 다 자빠다 약 먹이고 막 이러느라 힘이 빠져가지고 지금 잠깐 라방 켰어요. 너무 힘 빠져서 지금, 아, 팔, 팔에, 팔이 너무 후두두두 거려서 애들이 이 정도로 생 야생입니다. 지금 설기가 지금 제 방송 메인 사진 보면은 설기인데 설기가 가장 심각해서 네, 지금 여기 다 뿌개놨어요. 지금 약 지금 못 먹였어요. 하나, 두 개, 두 알을 먹여야 되는데 그냥 하나밖에 못 먹어가지고 안약도 한 번밖에 못 넣고 두 가지 넣어야 되는데 그래도 콧물약은 넣고 얘가 중간중간에 엄청나게 그냥 보이기만 해도 다 물어버려서 시름 버리다가 아우 막 방묘문에 날라다니고 매달리고 여기 다 날라다녀.
음, 지금 그나마, 지금 그나마가 아니지. <laughs> 이제 뽀또라는 이제 여기 안에 있는데 고등어. 저기 뿐이야? 여기 삼색이 말고 뒤에 고등어. 이제 뽀또인데 뽀또가 원래 처음에 제일 먼저 시작됐거든요. 그 다음에 쪼꼬미. 여기 지금 눈이 한쪽이 완전히 눈물, 예. 눈 안에도 너무 부어서 그래서 좀 재채기도 하고 기침도 하고. 어, 얘, 얘가 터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탄탄. 탄탄 터지고 여기 이제 설기라는 애랑 저기 도넛 방석, 저기 도넛 저기 숨었는데 방석이 아니라 숨숨집에 차장님, 차장님이 터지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설기까지 이제 음, 바이러스 이제 다 터졌고요. 이제 둘 남았는데 아마 이제 하루 이틀 내에 뿌니, 뿌니는 아직 조금 멀쩡하거든요. 위에 나초랑. 그래서 지금 <laughs> 그냥 완전 그냥 완전 난장판이에요. 그냥 완전히 그냥 아, 도둑. <laughs> 성일이님 안녕하세요. 아니요, 도둑 맞은 건 아니고 지금 아이들이 완전 여기 생야생이라서 고양이들이 애들 약 먹인다고 잡느라고. 아, 설기는 아 내일 철장 케이지를 아 화이가 아유 거기 안전하게 자기가 숨숨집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내일 철장 케이지를 그냥 갖고 와서 네 완전 생야생이에요. 하나에 빼고 사투를 지금 몇 시간 벌인 거야? 한 세 시간 벌인 것 같은데. 아 지금 이 필건 여기 또 조각 또 있다. 이게 다 부셔가지고 아 다 부셨어요 완전히. 여기 애들 필건을 다 부셔가지고. 네, 설기는 아 근데 이거 약이 원체 그 뭐라 그러지 쓴맛이 강해서. 아 그래요? 아 쓴맛이 강해가지고 아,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는데 간식을 최대한 많이 타서 뭐 주든 해야 할 것 같아요. 어 얘네 진짜 잡으면 엄청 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담요로 포갠다고 해도 이제 발까지 다 감싸야 되고 다 전부 다 감싸서 얼굴만 이제 내밀어야 되는데 얼굴만 내밀면 이제 얼굴이 있으니까 물어버리려고 해요, 애들이. 그 이제 약을 넣으려면 안약 한번 넣어주려면은 이제 한쪽씩 가리면서 넣어야 되는데. 아, 아, 지금 여기서 시간이 너무 지체돼가지고 아, 지금 올해 약도 놓쳤고 지금 일 쉼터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여기서 너무 시간 끌었네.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아, 열두 시간 타임을 맞추는 게 너무 힘들어서 한쪽에 몰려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여러 곳에 분산돼 있으니까 아, 모래가리도 지금 포기했고 일단은 애들부터 약 먹이고 살리는 게 중요해서. 뽀또야 힘들어? 뽀또야? 은이야. 아휴, 허리가 너무 아프다. 음, 어쨌든 아, 지금 너무 내가 누가 재채기했어? 쪼꼬미야? 너무 힘을 아이고 쪼꼬미 쪼꼬미? 쪼꼬미야? 응, 콧물도 올려? 응, 아가 쪼꼬미? 응, 어, 쪼꼬미야? 응. 아가 엄마 봐봐. 아유, 눈 너무 많이 흐른다. 어? 어떡해 이거. 쪼꼬미? <laughs> 이 츄르 터진 거 먹을래? 이 설기가 이거 다 터트려놨다. 다 물어 뜯어가지고. 응? 지금 제일 심한 애들이 지금 쪼꼬미랑 포또인데 타, 어, 차장님이랑 애들이 밥을 지금 좀 평상시보다 많이 안 먹어서. 응. 그래도 츄르는 지금 받아 먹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막 완벽하게 곡기를 끄는 게 아니어서. 별로야? 싫어? 아, 지금 먹지 마. 지금 이 밥을요 지금 새벽에 준 거거든요. 어제 이제 좀 있으면은 아침이지, 새벽 아침. 제가 아침 아홉 시 넘어서 잤는데 밥이 여기 앞쪽에만 조금 주고 이제 거의 안 줄었어요. 지금 이게 이제 아프다는 거여가지고. 아이고.
도대체 삼각, 이거 삼각대 어디 갔을까요? 뭐 사야겠어, 소액결제로도. 이거 진짜 <laughs> 요즘 싸자, 싸게 잘 나오잖아요. 어, 렉 걸려요? 왜 그러지? 렉, 잠시만요. 얘가 그냥 저기로 돌려야겠다. 어, 이거 뭐야, 안 돼. 아이고, 설기 피났나 보다. 어디서 피났대? 야, 엄마도 피 철철 났는데. 지금도 렉 심한가? 아니, 설기 어디서 피났지? 아이고, 옆에 피가. 아직도 렉이 걸리나요? 일단은 파이브지로 돌려놨거든요. 아, 이거 조금 핸드폰을 들면서 조금 쓰레기라도 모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삼각대 어디 갔지? 아, 요즘 약을, 약이 금방금방 떨어져서 약을 또 처방을 해야 되는데. 어, 그래요? 왜 그러지? 제가 그냥 다시 킬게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아예 조금이, 아유, 조금 입 벌렸다. 아유, 큰일 났다. 제가 다시 켜볼게요.